수상한 남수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파리올림픽 양궁 국가대표 남수현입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양궁이 8년 만에 전 종목을 석권함과 동시에 올림픽 양궁 사상 최초로 5종목 전체를 석권했습니다. 팀의 막내로서 그날 어떤 분위기였는지 우리 모두가 궁금하거든요. 네, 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
우선 모두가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목에 금메달을 걸고 올 수 있어서 다 기쁘고 정말 행복한 저녁을 보냈습니다.
네.
네, 순천의 딸 남수현 선수, 순천 대표로 순천 자랑을 해주신다면 응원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순천하면 순천만 국가정원이랑 최근에 생긴 오천 그린광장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번에 오천 그린광장에서 야외 응원을 시민분들이 모여서 해주셨는데 덕분에 힘 받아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양궁 경기장에는 응원을 오신 한국 교민분들이 특히나 많았었는데요. 한국에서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밤잠을 설치면서 응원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을 뜨겁게 응원했던 한 분을 저희가 특별히 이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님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이 펜싱 여자 대표 선수들과 악수를 나누고 있고요.
네, 또 이렇게 한 분 한 분 선수 여러분과 악수를 하고 계십니다. 네.
이 자리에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평소에 스포츠를 정말 좋아하시고 또 즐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휴가지에서도 또 장병들과 함께 농구를 한 모습도 봤거든요. 올림픽 기간 동안 우리 선수들의 경기도 직접 챙겨보셨다고 했는데 이번 올림픽 우리 대통령님께는 어떤 의미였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밤잠을 뭐 올림픽 기간 동안에 잘 못 자고 내일 아침부터 또 일을 해야 되는데 새벽까지 본 적이 많았습니다. 정말 우리 선수들의 이 투혼으로 우리 국민들께 정말 큰 기쁨과 용기와 자신감을 불어넣어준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구본길 선수가 챌린지를 할 때 정말 아주 세련된 매너로 정말 스포츠인다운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주 멋있었고요. 또 우리 워킹맘으로 최선을 다해준 우리 김예지 선수, 또 김우진 선수가 마지막에 슛오프 할 때는 저도 의자에 앉아서 보다가 일어나서 봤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우리 삐약이 신유빈 선수 아주 간식 먹는 것도 예쁘고 아주 파이팅이 너무 아주 멋졌습니다. 저도 아주 우리 신유빈 선수 완전히 팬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혹시 그 대통령님께서 올림픽에 출전하신다면 어떤 종목에서 금메달을 따고 싶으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이 나이에 체중도 많이 나가고, <laughs> 근데 만약에 제가 올해 이제 학창 시절로 돌아가서 좋아했던 운동을 계속 한다면은 농구, 축구, 야구를 다 좋아했습니다만은 아마 기회가 됐으면 아마 야구를 계속하지 않았을까. 지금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16년 전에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때 우리가 야구 결승에서 정말 위기의 순간을 극복하고 금메달을 딴 것이 지금도 눈에 선한데 28년 올림픽에서는 야구가 꼭 금메달을 땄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 선수들에게 직접 축전도 보내주시고 격려도 해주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또 양궁 선수들과는 특별한 시간도 함께 하셨고 남수현 선수는 직접 축전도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잘 받았고요.
네.
덕분에 경기 끝까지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번 올림픽에서 이룬 성과들은 대통령님 그리고 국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대표 선수들을 진심으로 응원했기 때문에 가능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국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의 이 투지와 이 열정은 정말 스포츠인으로서 전 세계 많은 세계인들이 아마 잘 배웠을 거로 생각을 하고요. 또 우리 선수들의 이 경기를 통해서 전 세계인들이 대한민국 국민을 아마 멋지게 봤을 것 같고, 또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해줘서 이 더운 여름날 우리 국민들에게 아주 시원한 또 이런 선물을 주게 돼서 정말 선수들에게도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대통령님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국민 여러분 파이팅!
네.
우리 또 열심히 싸워준 대표 선수들 파이팅!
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파이팅하는 의미에서 구호를 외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희 모두가, 선수단과 저희 모두가 팀 코리아를 먼저 외치면 다 같이 화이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 팀 코리아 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어요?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팀 코리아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대통령께서 퇴장하겠습니다. 네.